어, 수상전의 형태죠. 자, 귀에서 백돌과 흑돌과의 수상전의 형태입니다. 자, 그런데 이 형태 자세히 보시면은 유가무가의 형태죠. 이대로 둔다면은 바깥쪽서부터 수를 메꾸고 이 자리를 들어갈 수가 없겠죠. 자, 언뜻 봐서는 유가무가의 형태로 흑이 무조건 잡혀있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자, 이 상태에서도 흑이 수를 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것에 관한 문제인데요. 자, 우선 흑 입장에서 수를 낼 수 있는 공간은 딱 한 군데밖에 없어요. 일단 바깥으로 탈출할 수 없고요. 이쪽에 연결하는 것도 누가 봐도 유가무가죠. 이 자리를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문제의 첫 번째 정답 수수는 당연히 이 자리를 두는 겁니다. 사석작전이에요. 자기 돌을, 자기의 돌을 키워서 버리는 사석작전에 관한 문제인데요. 자, 이렇게 두었을 때 백도 일단 잡아야겠죠. 자, 잡았을 때 여기서 이제 수읽기를 하셔야 돼요. 이 형태에서 어, 아무 생각 없이 이 번 돌 이것을 대따 먹었다가는 백이 이 자리를 꽉 지켜서 마찬가지 유가무가의 형태가 됩니다. 결국은 연결해서 들어와야 되는데 귀 쪽을 들어갈 수가 없겠죠. 자충이 걸려서요. 자, 그래서 이번 문제 같은 경우는 자기 돌을 키워서 버린 다음 바로 잡는 것이 아니, 아니라 다시 한번 먹여치는 겁니다. 치중하는 수, 이건 말이 안 되죠. 무조건 살아버리니까 여기서 삼 번으로 다시 한번 먹여치는 수. 자, 먹여쳤을 때 귀 쪽에 있는 백돌이 단수기 때문에 잡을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럼 이렇게 패를 만들어 가는 거예요. 자, 흑 입장에서 완벽하게 백을 제압할 수 없지만요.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 형태, 누가 봐도 수상전을 웬만큼 아시는 분들일지라도 유가무가로 흑이 잡혀있다고 생각하지 수단을 부릴 생각을 못 하잖아요. 자, 고정관념을 살짝 깨가면서 수읽기를 깊게 하다 보면은 수를 낼 수 있다는 그것을, 그것의 교훈을 주는 문제인데요. 가볍게 다시 살펴볼게요. 그냥 이어가는 건 유가무가로 이제 흑을 살릴 수가 없다. 자기의 돌을 키워서 버림돌로 쓴 다음 다시 수를 내는 수법인데요. 다시 한번 먹여치는 것이 중요하다. 잡을 때 잡아서 패의 형태를 만들어서 수를 내는 문제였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문제 보시면은 음, 귀에 있는 흑돌을 살리는 문제예요. 살리는 문제인데 지금 흑 입장에서는 치명적인 약점이 두 군데가 있죠. 귀 쪽을 끊어 잡히는 약점과 변 쪽을 끊어 잡히는 약점 두 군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흑 입장에서는 좀 약간 급한 상황인데 어느 쪽서부터 지켜야 될까요? 일단 변 쪽서부터 지키는 거는 이건 너무나 쉽게 흑돌 전체가 잡히게 되겠죠. 두 집 만들기 할 수 있는 공간이 안 나옵니다. 자, 이 일 번, 일 번의 곳이 이쪽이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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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똑같아요. 뒤쪽에 있는 흑돌 두 점 잡히는 순간 흑돌 전체가 다 잡힌다는 거. 자, 그래서 이 문제 어쨌든 첫 번째 정답 수수는 뒤쪽에 있는 약점을 지켜가는 수일 겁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지켜야 되는지가 관건이에요. 꽉 이어서 지키는 거. 이것은 변 쪽에 있는 흑돌 하나 잡히는 순간 삶의 공간이 안 나오죠. 궁도를 넓히더라도 치중수 한 방으로 잡힙니다. 자, 그래서 꽉 이음수를 둘 수는 없고요. 어떤 식으로든 호구를 쳐야 되는데, 자, 이렇게 호구 치는 것도 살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치중을 당해서요. 자, 치중을 당했을 때 흑 입장에서는 이제 약점을 지키던가 두 집 만들기를 하던가 해야 되는데, 일단 이런 식으로 이제 귀 쪽에서 끊어 잡히는 거 무시하고 변 쪽에서 집을 지키려고 하는 거, 이건 당장에 끊어가서 두 집 공간을 만들 수가 없죠. 지키더라도 젖히고요. 뻗더라도 치중당해서 안 됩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삼 번으로 이렇게 두지 않고 꽉 이어가는 거. 자, 이렇게 했을 때 백 입장에서 만일에 연결만 해준다면야 이런 식으로 두 집 만들기를 살릴 수가 있겠죠. 자, 끊더라도 뻗는 수가 있어서요, 흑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백은 여기서 연결하지 않고 바로 치중을 해갑니다. 자, 치중을 해갔을 때 흑이 차단을 하는 건 너무나 쉽게 흑이 잡히게 되니까요. 흑 입장에서도 당연히 이 사 번 백돌을 어떻게든 차단을 하면서 제압을 하겠죠. 자, 이렇게 제압을 하면 어쩐지 살아있는 형태처럼 느껴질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쪽을 두면 귀쪽이, 귀쪽을 이제 이 번 돌을 제압을 해서 살릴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이 역시도 백이 귀쪽에 있는 돌을 살려가면 잡혀있는 형태예요. 자, 언뜻 봐서는 이런 식으로 딱 두어서 두집 만들기가 되어 있는 거 아니냐. 이건 착각입니다. 일선으로 가만히 내리는 수가 있어서요, 이 자리를 둘 수가 없죠. 자충에 걸려버려요. 이해되시죠? 자, 조금 더 다시 모양 살펴볼게요. 이렇게 호구 치는 것은 치중을 하고, 변 쪽에서 집을 만들려고 하는 건 끊어져서 만들 수가 없고요. 꽉 이어가는 거는 다시 한번 치중을 당해서 살릴 수가 없다. 차단을 하는 건 넘어가고요. 그렇다고 사 번 돌을 제압하는 건 넘어갔을 때 두 집 공간을 만들더라도 일선으로 내리는 수가 있어서 흑을 살릴 수가 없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해볼 거 다 해봤죠. 이 흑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뒤쪽에서의 연결 수단은 이쪽으로 호구를 쳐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호구를 쳤을 때 백 입장에서도 변 쪽의 돌을 끊어잡는 거는 흑이 너무 쉽게 살아버리니까요. 그죠? 당연히 백 입장에도 당연히 치중을 해갈 겁니다. 자, 치중을 해갔을 때 여기서 뒤따르는 흑의 다음 수가 또 중요해요. 치중을 했다고 해서 당장 눈에 보이는 약점 지키는 거, 변 쪽에 있는 흑돌 하나 끊어잡히면 역시나 못 살게 되겠죠. 흑 입장에서는 이제 삼 번 돌로 연결하는 걸 방치를 해야 돼요. 일단 보류를 하고 변 쪽에서 집공간을 어떤 식으로 더 만들어야 돼요. 자, 그런데 지금 집공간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뭐 이쪽을 연결, 이쪽을 연결, 호구 치는 거, 뭐 뻗는 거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정답은 한 가지입니다. 일단 틀린 답부터 볼게요. 호구 치고 치중했을 때 이쪽으로 꽉 이어가는 거, 자, 이거는 그 소리예요. 백 보고 여기 끊어달라. 끊으면 단수치고 잡을 때 두 집 만들기를 하겠다. 이런 의도인데요. 자, 여기서 이쪽을 이어가면 다시 한번 치중해버리는 순간 아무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 뒤쪽 약점 지키면 아래쪽으로 넘어가 버리고 사 번 돌을 제압을 하면 딱 끊었을 때, 자, 이 형태 왠지 뭐 후절수의 냄새가 나죠. 근데 후절수랑은 상관이 없어요. 자, 번개사궁 모양을 만들더라도 잡혀버리는 순간 끊어지는 약점이 없죠. 설마 여기서 꽉 이었을 때 백이 여기를 연결해 준다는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 설마 없으시겠죠? 자, 이렇게 연결만 해준다면야 막아서 잡을 때 후절수로 끊어서 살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흑이 칠 번으로 이었을 때 백이 과연 이쪽을 연결해 줄까요? 그냥 바로 잡아버리겠죠. 역시나 흑이 전체가 다 잡혀버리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형태 삼 번으로 연결을 하는 건 치중 한 방에 흑을 살릴 수가 없다. 후절수랑 착각하시면 안 돼요, 절대. 자, 그래서 삼 번도 아니고요. 이렇게 호구 치는 건 어떨까요? 자, 이것도 단수 한 방 당하고 뻗을 수밖에 없을 때 끊어 잡으면 역시나 사 번이 치중수가 되어 있어서 흑을 살릴 수가 없겠죠. 자, 이 문제의 정답은요, 바로 이쪽으로 호구를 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호구를 쳤을 때 백 입장에서는 뒤쪽에 있는 흑돌 두 점을 잡을 수밖에 없겠죠. 자, 잡을 수밖에 없을 때 가만히 막아가고 잡혀준 다음 두 집 만드는, 뭐 전체를 다 살릴 수는 없지만 다 죽는 것보단 낫잖아요. 그래도 많은 부분을 살려낼 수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흑을 살리는 문제였습니다. 자, 처음으로 돌아가서 가볍게 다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 형태, 흑 입장에서는 귀 쪽에 끊어지는 약점과 변 쪽에 끊어지는 약점을 잘 지켜야 되는데 어느 쪽을 먼저 지킬 것인가가 중요하다. 변 쪽을 지키는 건 귀 쪽이 끊어져서 어떤 식으로든 살릴 수가 없다. 이, 이 일 번의 돌이 호구가 되어 있든 어느 쪽으로 연결되어 있든 두 집 모양을 만들 수가 없는 형태라는 거. 자, 그래서 귀 쪽에서 호구 모양을 쳐야 되는데요. 이쪽으로 호구 치는 거는 치중 한 방에 안 된다는 거예요. 두 집 만들기 하면 뚫려서 안 되고요. 가만히 이어가는 건 똑같이 치중해서 안 된다. 차단을 하더라도 이 형태 자충에 걸려서 흑을 살릴 수가 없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정답 수수는 귀 쪽에서 이의 일로 호구 치는 이 한 수이고요. 상대방이 치중할 수밖에 없을 때 여기서 변 쪽에 있는 돌을 연결하는 있는 방법이 호구를 쳐서 이어야 된다는 거. 상대방이 끊어서 오면 자, 막는 걸 선수를 하고 두 집을 만들어서 살릴 수 있는 그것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약간 형태가 복잡하고 약간 조잡한 형태이긴 하지만 수일 있게 하기에는 아주 그만인 문제입니다. 흑이 먼저 두어서 뒤쪽에 있는 백돌 전체를 잡는 문제입니다. 자, 이 백을 잡으려면 두 집 만들기를 할 수 없게 만들어야겠죠? 자, 우선 첫 번째 수, 가장 눈에 쉽게 보이는 수, 좌변 쪽에 먹여치기를 해서 집공간을 없애는 이 수겠죠. 자, 이렇게 흑이 두었을 때 백은요, 한 칸을 가만히 띄어서 뒤쪽에서 곡사궁 형태의 모양을 만들어 버려요. 자, 흑 입장에서는 바깥쪽서부터 이런 식으로 궁도를 좁혀 들어오는 거, 백이 곡사궁 형태로 살아버리겠죠.
자, 반대로 흑이 치중, 어딘가를 치중하는 것도 딱 치받았을 때 집 공간이 하나 더 생깁니다. 자, 이 삼 번 돌을 이쪽에서 두더라도 꽉 막아서요. 자, 이거는 흑 입장에서 키워버리는 거는 딱 두어서 한 집 공간이 더 만들어지고요. 바깥쪽서부터 찔러 들어와서 어떤 옥집 공간을 만들려고 하더라도 약점을 딱 지켜버리는 순간 맛보기로 살아있죠. 자, 중앙 쪽과 귀 쪽하고 맛보기로 백은 살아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문제 일단 첫 번째 수로 먹여치기 해가는 거는 백을 잡을 수가 없다. 바로 이 자리 때문에요. 자, 두 번째 생각할 수 있는 수가 이제 하변 쪽에 있는 귀의 백집의 공간을 최대한 줄이는 수, 두 칸을 뛰어가는 수가 있겠죠. 자, 두 칸을 뛰어가면은 백의 집을 최대한 줄이기는 하였지만 위에서 가만히 눌러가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 번으로 가만히 눌러갔을 때 흑 입장에서는 어떻게 둬도 백집을 두 집을 없앨 수가 없어요. 일단 중앙 쪽에서 두는 거 딱 막아갔을 때 이건 살아있는 형태겠죠. 자, 찔러가는 것도 이어서 변 쪽하고 맛보기로 살아있고요. 자, 그 다음 이 일 번 돌을 살려서 돌아오더라도 귀쪽에서 꽉 막는 순간 또 맛보기입니다. 자, 변 쪽의 돌을 이제 먹여치기를 해서 집공간을 없애면 위에서 한 번 더 누르는 수가 있겠죠. 중앙 쪽에서 집을 없애더라도 일 번, 삼 번 돌이 잡혀서 결국은 한 집 공간이 더 만들어집니다. 자, 그래서 일단 두 칸을 뛰어갔을 때 위에 두서 눌러가는 수 때문에 백을 제압할 수 없다는 거. 백도 여기서 조심하셔야 될 것은 이렇게 붙여가서 일 번 돌을 제압하려고 하면 안 돼요. 자, 이거는 흑으로서는 다행이죠. 삼 번으로 이제 이 번 돌을 단수 쳐서 어, 백 입장에서는 끊을 수밖에 없는데 쪽 뻗는 순간 이제 옥집이 돼버려요. 자, 잡더라도 이쪽을 먹여치기 하고요. 자, 이렇게 해주면은 백은 완벽하게 제압할 수 있겠지만 조금 전에 보셨다시피 이 번으로 이쪽에서 두는 것이 아니라 위에서 가만히 눌러가면은 이 백을 제압할 수가 없다. 자, 그럼 이제 이 문제 정답 수순 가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 흑이 먹여치기 했을 때 백이 이 집 공간을 어떻게 해서 살렸나요? 바로 한 칸을 띄어서 곡사공 형태를 만들었죠. 바로 첫 번째 수가 적의 급수가 나의 급수라고 해서 한 칸을 가만히 띄어가는 수가 정답 수순입니다. 자, 이렇게 두었을 때 백 입장에서 좌변 쪽에 집 공간을 만드는 건 한 칸을 더 띄어서 붙여서 아무리 해도 백은 더 집 공간을 만들 수가 없겠죠. 중앙 쪽에서 이렇게 두더라도 찝혀서요. 자, 그렇다고 백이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식으로 뒤쪽에 한 집 공간을 만드는 거 마찬가지로 좌변 쪽을 먹여치기를 당해서 더 이상 집 공간이 없습니다. 아무리 치받더라도요. 이런 식으로 두어서요. 사 번을 이쪽으로 두더라도 찝혀서 안 되겠죠. 자, 이거는 뭐 손을 빼도 백이 잡혀있는 형태겠네요. 자, 그래서 백 입장에서도 흑이 한 칸을 띄웠을 때 최대한 버틴다면 이런 식으로 입구자로 갖다 붙여야 되는데 여기서 흑의 다음 수가 정말 묘수입니다.
자, 제가 썸네일에도 이제 보여드렸죠. 세 번째 수가 이제 묘수라고요. 자, 이렇게 붙였을 때 흑은 연결되는 다음 수, 귀 쪽으로 가만히 한 번 더 먹여치는 수가 좋은 수예요. 자, 먹여치지 않고 이런 데 먹여치는 거 바로 치받아서 두 집 공간을 확보를 했죠. 삼 번 돌로 이쪽으로 일어서더라도 꽉 이어서 한 집, 뒤쪽에 또 한 집, 백이 살아버립니다. 자, 세 번째 수로 이렇게 뒤쪽으로 먹여치는 수. 참 발견하기 쉽지 않은 수겠죠. 자, 이렇게 먹여쳤을 때 백 입장에서 그냥 잡아가는 거예요. 잡아가는 거는 흑이 같이 이렇게 일어서서 일단 이 번 쪽에 옥집이 되는 곳과 좌변 쪽에 먹여치는 수가 있어서 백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이쪽 두면 이쪽 두고요. 이쪽 두면 이쪽 두어서요. 자, 그래서 백 입장에서도 사 번도 때릴 수가 없고 이런 식으로 약점을 꽉 지켜야 되는데, 자, 여기서 흑의 다음 수 어디냐면 이제야말로 좌변 쪽을 가만히 먹여치는 겁니다. 자, 먹여쳤을 때 뒤쪽의 백은 한 집 공간이 있지만 다른 곳에서 어떤 식으로든 집 공간을 만들 수가 없어요. 중앙 쪽에서 집을 만드는 거 찝어서 안 되고요. 자, 칠 번 자리로 두어서 일 번 돌을 단수를 치면서 중앙 쪽에 집 공간을 만들려고 하더라도 딱 없애버립니다. 아무리 잡더라도 찝혀서 더 이상 집 공간을 만들 수가 없게 되겠죠. 자, 이 문제 처음으로 돌아가서, 자, 이 형태. 어, 흑으로서는 선택을 해야 되는 장면이죠. 먹여치기를 할 것인가, 하변 쪽에서 집 공간을 줄여갈 것인가. 일단 먹여치기 하는 건 곡사궁 형태로 백이 살아버렸고요. 자, 깊게 들어가는 거는 위에서 가만히 눌러가는 수가 좋아서 백을 제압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 이 문제의 정답 수는 한 칸 가만히 뛰어가는 수. 자, 이렇게 두었을 때 백 입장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버틴다면 입구자로 최대한 막아야 되는데, 여기서 흑의 다음 수가 정말 중요한데요. 다시 한번 먹여치는 수. 이게 정말 묘수라는 거. 자, 이어가면 좌변 쪽을 먹여친 다음 어떤 식으로도 집공간을 만들 수가 없다. 그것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수읽기 양상에 관한 사활문제풀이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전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